시월 십칠일 아 시작하겠습니다. 방송. 음, 지금 음, 카메라 일, 카메라 이 틀었는데 카메라 일 미장 이게 보면 음, 자, 방송 장치, 아, 이게 이제 음, 이일칠칠 점 일칠, 이팔사 점 이삼으로 아침에 시작했거든요, 우리 장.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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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러니까 기준가죠, 이 기준가. 근데 지금 이, 이 하나 팔십칠 점 일칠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미장 이 팔십사 위에서 시작했잖아요. 이게 아, 칠십인데 칠십도 안 오고 아침에는 팔십칠에 시작하다가 칠십칠까지 찍고 한 십 포인트, 음, 코스피 십 포인트 빼고 위로 올렸어요. 이런 현상이 왜 그런지 이제 그러니까 팔십칠이면 미장 양봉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 밤 미장 양봉인데 이제까지 예, 십칠 일 이전까지는 어, 반대로 갔어요. 그러니까 미장이 양봉인데 우리 장은 뭐 갭상해 가지고 빼고, 뭐 갭하락하고 더 빼고, 뭐 올리고, 뭐 이런 게 미장하고 상관없이 그냥 반대로 갔었어요. 오늘은 이제 제대로 간 거죠. 그래서 오버슈팅까지 가고 뭐 난리 부르스도 아니었는데, 음, 이런 것은 이제 개인 포지션 이렇게 보면 이제 개인들이 그러니까 아침부터 샀어요. 선물은 외국인들이 아침에 매도했어요. 아홉 시 십팔 분까지 매도했죠. 그러면 아홉 시 십팔 분까지는 빠질 것 같, 빠지는 거죠. 아홉 시 십팔 분 빠졌다가 쳐 올렸는데 십팔 분부터 자 보시면 이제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했다가 매수했다가 어, 다시 매도하고 이렇게 이 이때부터 어, 두 시 십오 분까지 쭉 올린 거죠. 음, 그러면 우리 장도 이렇게 올리, 우리 장도 이런 식으로 움직인 거죠, 결국. 그래서 제가 외국인 매도, 코스피도 외국인들이 매수로 <laughs> 결국은 처음에는 아침에는 매도했다가 코스피 매수, 어, 선물 매수로 외국인들이 결국 장을 끌어올린 거죠. 그래서 어, 아침에 제가 이제 뭐 아침에는 매도 본다 해도 이렇게 장이 반대로, 그러니까 외국인 미장이 양봉인데 미장 양봉으로 본다면 저점 매수장이 맞잖아요. 저점 매수장. 근데 그 더구나 외국인들이 코스피 사고 선물 사고 해버리면 이렇게 아침에는 매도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은 매도 쳤다가 매수로 걷어들이잖아요. 이렇게 쫙 영 이상으로 올라가고 이때 변곡에서 위로 쳐 올라요. 방향을 이렇게 개인들하고 포지션을 바꿨지만 개인들은 처음에 매도했다가 매수하고, 이거 뭐 이게 손절 물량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육십 분 봉을 보면 제가 이제 전일 육십 분 봉에 이놈들이 여기서 이 저 고점에서 여기, 그러니까 여기 이죠, 여기 여기 밑에 시작하면 이제 두드려 팬다고 했는데 이놈들이 두드려 패기는커녕 쳐 올려 버렸어요. 여기 저점 찍고, 그러니까 이팔육 점 육공에서 그냥 쫙 내렸다가 쳐 말아 감아 올렸어요. 이, 여기서 시작했잖아요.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려, 올린 거예요. 이거 보시면, 음, 삼 분봉 봐볼까요? 자, 봐봐요. 자, 시작했죠. 이게 밑에 시작했죠. 당연히 이팔육, 이팔칠 밑에 시작했잖아요. 그럼 밑으로 내렸어요. 다시 올려가지고 매도 맞고 떨어지죠. 어, 맞고 떨어져서 다시 내려오더니 쌍바닥 찍고 올린 거예요. 그래서 매도가 맞는 것 같이 보이죠, 외국인들이. 그러면 실제로 이게 미장이 양봉이어도, 음, 개인들이 막 안 팔거나 뭐 저 위에서, 어, 매수했는데 매도로 안 돌아서고 계속 매수로 쳐 올렸으면 외국인들이 매도로 그냥 쫙 밀어버리는 거죠. 장 밑으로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이런 증세, 이런 모습들은 결국은, 어, 이미 짜놓은 각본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볼 수 있어요. 잔인한 거죠. 이팔사 점 구일 찍고 위로 양봉 매수 신호 나오고 중심선 위에서 올라가니까 이제 날아가잖아요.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이제, 음, 이렇게 옵션도 마찬가지죠. 옵션도 열심히 옵션도 옵션 이렇게 움직였고요. 옵션 삼 점 이일까지 올라갔는데 봐, 봐보시면 이 점 이에서 삼 점 이일까지 이제 올라간 모습들을 보면 여기서 저점 눌림목을 안 줬어요. 일 차 매수가를 안 줬어요. 갭하락에 일 차 매수가 안 줬는데 결국은 눌림목 일 차 매수가도 안 주고 쳐 올린 거죠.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올리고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거 삼 차까지 떨어져야지 맞는데 삼 차까지 안 떨어졌어요. 풋이 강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풋이 강한 거죠. 쌍바닥이에요. 쌍바닥. 깨지면 이제 또 올라가지만은. 그래서 여기, 여기가 이제 여기가 마지노선이었는데 여기서 잠깐 제가 이제 뭐 올렸다 내리고 또 주고 내리고 했는데 결국 풋은 이제 외, 외인들이 이렇게 쳐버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콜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미장, 미장을 현재 보면 미장이 아침에 아홉 시에 이렇게 아홉 시에 잠깐 내렸죠. 이렇게 아홉 시 십 분까지 내렸다가, 어, 아홉 시 십 분까지 내렸다가 쫙 올린, 올린 거예요. 결국 아홉 시까지 못 올린 거. 미장은 횡보인데 우리 장은 쳐 올린 거죠. 저 이것도 나스닥도 아홉 시에 반등한 거잖아요. 이게 반등. 개파락에 반등해가지고 쭉 올리려고 제가 아침에 아홉 시에 뭐 미리 말했잖아요. 아침 아홉 시에 제가 이제 딱 보고 이제 양봉, 미장 양봉이라고 제가 항상 미리 말을 한 거고, 어, 여기 저점에서 미장은 자, 저, 저점에서 나스닥이 올라갈 수 있는 한계치예요. 일일공이. 자, 다우가 올라갈 수 있는 한계치예요. 여기에 여기 삼공공육구, 삼공공육구 여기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돌파해야지만 다시 이렇게 감아서 올라갈 수 있겠죠. 나스닥은 열심히 올라가 가지고 여기 일일공이삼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지금은 overshooting 맞고 떨어졌어요. 다우는 overshooting 위에서 놀고 있어요. 어, 근데 다우는 워낙 그 전에 강, 먼저 갔잖아요. 나스닥은 지금 저 밑에 있기 때문에 일봉으로 봐봐요. 일봉으로 봐도 이게 올라가는 패턴이냐고요. 이게 계속 <laughs> 내려오는 패턴이지. 잠시 이제 매수 divergence 떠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있는 거고, 이것도 매수 divergence 떴으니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상승 N자형 파동을 만들지. 이거 상승 N자형 파동 만들기 힘들어요. 이게. 더, 더 이렇게 돌려야 돼요. 더 이렇게 더 돌려야 됩니다. 이게. Crude oil은 여기 맞고 떨어지고요. 삼십사 이평선, 삼십사 이평선도 이평선이지만 여기 이제 여기서 어, 떨어진 게 이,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칠십육 점 이오가 저기 제가 뭐 제시한 여기서, 어, 여기서 분봉인데 지금 분봉이네. 분봉이네. 이거 맞고 떨어져, 떨어졌어요. 삼십, 삼백삼십이 평선 맞고 떨어졌어요. 요 꼭, 꼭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백육십 분봉으로 보면 꼭지 맞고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게 떨어지면 이제 어, 이게, 이게 무너지면 안 돼요. 지금 이게 무너지면 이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상당히 뭐 나스닥은, 아, 그 crude oil은 좋은 흐름이 안 보이네요. 여기, 여기 올라갈지 돌파해가지고 구십이 달러 갈지, 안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올지, 칠십칠 달러까지 또, 어휴, 또 내려올지. 일단은 여기 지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닥스 양봉이고요. 삼십삼 이평선 지금 저항 맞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음, 티큐큐큐는 지금 뭐 갑자기 팍 때렸다가 지금 또, 또 때렸네. 오분봉으로 내렸다가 지금 반등하고 있는데, 일봉상으로 봐도 지금 어디만큼, 여기 원래 이게 지지해 가지고 올려야 되는데 지금 이게 불안합니다. 티큐큐큐 답이 안 보여요. 답이 안 보여. 고점에서 이렇게 이게 저항이잖아요. 저항. 이게 저항이에요. 이게 저항. 결국 이거 못 넘어가면 십구 점 팔육육육 못 넘어가면 계속 내려가야 돼요. 지금 이거 돌파하면 또 여기까지 올라갈 거고, 이십일, 이십삼, 여기 올라가 봤자 이십삼. 아유, 어떻게 될지. 에스큐큐큐는 어, 저는, 저는 까치밥도 털었, 털었습니다. 에스큐큐 까치밥도 털었고요. 일봉, 일봉에 아직 매수 신호 유, 유효하고요. 여기 갭, 갭이 이제 <laughs> 참 갭이 오십사 달러, 오십삼 점 구, 오십사 달러까지 오면 뭐 금상첨화겠죠. 오십사 달러, 오십사 달러까지 내려올지 뭐. 여기 중심선까지라도 내려, 내려 한번 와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내려 살 기회를 주게. 잠깐 무너져도 좋아요. 오십이 달러 이렇게, 아니면 오십일 달러 여기까지만 딱 내, 내려와 주면은 아, 들어가겠는데.
지금 내려올 생각이 없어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고 장이 너무 강해서 원래 이렇게 빠져줘야 되는데, 음, 이렇게, 이렇게 빠져줘야지 살 기회를 줘요. 이렇게 이게 무섭잖아요. 이게 요 정도. 에, 이거는 이제 이게 보면 이런, 이렇게 이런 진폭 이렇게 와요. 근데 여기서 이 여기서요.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 왔잖아요. 진폭. 여기서 진폭한데 하루 만에 왔어요. 하루 만에. 이 진폭 하루 만에 왔어요. 여기가 진짜라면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오십사 달러. 오십사 달러, 오십삼 달러, 음, 아니면 사십구 달러, 사십육 달러까지 와주면은 되는데 그때까지 기다리든지. 여하튼 상황 봐서 다시 에스큐큐큐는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음, 음봉이기 때문에 얼만큼 빠질지 몰라요 지금. 그리고 이 매도 divergence가 해소돼야 되고요. 음. 일단 오늘 이것을 보고 지켜보, 지켜보는 걸로 하고 다들 성투하시고요. 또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